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에 대한 분봉상 단기 매매 전략을 빠르게 점검을 해보는 시간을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마스크네트워크 코인 같은 경우는 어, 최근에 이제 네, 우리 톤코인에 이제 투자를 했다. 텔레그램의 그런 플랫폼에 이제 암호화폐 마스크 네트워크가 이제 투자를 진행하게 됐는데요. 이제 구체적인 네, 투자 규모는 아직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이슈만으로도 네, 오천팔백 원 정도 했었던 가격이 대략 어, 지금 육천오백 원 정도까지 이제 좀 시세가 나오고, 그리고 다시 오천팔백 원, 자, 이거 지금 분봉이라서요. 자, 일봉상의 차트를 보면서 좀 이야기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요런 이슈 가지고 사천팔백 원 저점 대비 육천오백 원까지 시세 나오고, 그리고 나서 지금 네, 이 양봉 캔들 몸통 가격에서 단기 저점을 다지고 가고 있는 그런, 그런 캔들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은 자, 위로는 저항대가 육천오백 원에 형성되어 있는 게 맞고요. 그리고 밑으로는 얼마, 요 장대 양봉 기록한 캔들의 시가 라인, 자, 오천오백 원 가격이 이제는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의 강한 지지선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은 자, 과거에 오천오백 원 라인대를 이탈하면서 낙폭을 확대를 했지만 다시 이 자리를 탈환했기 때문에 이제는 이박 삼 일 동안 주말 동안 오천오백 원을 안 깨고 반등하면 단기 목표가 육천오백 원 가격, 그리고 육천오백 원을 뚫어내면 그 위로 추가 상방이 크게 열려있는 자리로 여러분들이 큰 관점에서 보면요. 자, 구천오백 원과 이 사천팔백 원 가격에서의 일련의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요런 박스권 등락이 있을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는 어, 단기적으로는 오천오백 안 깨고 반등하면 추가 상방이 여러분들 위로 어, 이 차 목표가는 팔천 원 정도까지 네, 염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밑으로 오천오백 원 지지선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위로는 자, 만약에 육천오백 원을 돌파했다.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추가 상방 얼마까지? 자, 칠천구백 원까지, 팔천 원 정도까지, 네, 우리 매물대, 요 매물대까지 상방이 열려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오천오백 안 깨고 반등할 때, 그리고 육천오백을 뚫어낸다면 이 차 저항대 육천오백 원 돌파 시 목표가는 약 칠천구백 원, 이렇게 좀 설정을 해드리면서 오늘 간단한 일봉상의 기술적 분석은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삼 분봉상으로 좀 어디서 수급이 들어왔는지를 같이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과거의 저항대 이 육천 원 가격을 강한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돌파를 했습니다. 근데 다시 이제 이탈을 했어요. 근데 이 눌림목 가격 얼마죠? 자, 오천구백오십 원 가격에서 네, 기술적 반등을 만들면서 육천 원 가격을 다시 회복하면서 육천 원을 지켜주면서 추가 시세가 나왔던 것으로 확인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분봉상 오천구백오십에서 육천 원 지지선 대응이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위로는 어느 구간에 우리 저항대가 형성이 되어 있는가 하고 보니까요. 자, 요 육천이백 원 가격이 과거에 저항대였으나 여기를 뚫어냈다가 이탈하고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나왔다가 이탈하면서 저항받다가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나오고 이탈하니까 저항받고 저항받았던 것으로 확인됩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분봉상 육천이백 원 저항대 돌파 시 이 차 목표가 육천사백에서 육천오백 원 제시를 해드리면서 좀 위에는 조금 여러분들 스윙 관점으로, 관점으로 이제 대응 전략이고, 밑에는 단타 대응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전략들 세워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제로 육천 원을 잡아서 육천 원 중반에 이제 매도를 진행한다라고 한다면은 네, 오에서 팔 퍼센트 정도 네, 이제 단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네, 타점이자 네, 우리 수익 실현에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맥점이니까요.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들 여러분들 잘 숙지해서 오천구백 그리고 육천 원 가격 안 깨고 반등하면 매수해서 오 퍼센트, 팔 퍼센트 수익을 챙겨보자. 이렇게 좀 오늘 전략을 좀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 번호로 숫자 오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단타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 소통방 초대 링크를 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우리 추천 코인 매매하시면서 단타 수익 야무지게 잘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 소통방에서 추천드리는 매수 타점들, 약세 구간 마무리하는 상승 반전 만들 때 세력들 매수세가 들어오기 전에 선점해서 여러분들 급등 시세 몇백 프로씩 크게 수익 만들어가는 기회들도 같이 공부해 나가고 있으니까요. 함께 하셔서 여러분들도 좋은 타점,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만들기 위해서 잘 네, 추적해 나가시기 바라겠고, 자, 이십사 시간 동안 진행되는 코인 시장에 대한 이슈들 제가 열두 시간 넘게 네, 분석하면서 네, 매수매도 타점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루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네, 수익 내는 걸 목표로 여러분들 투자 수, 전략들 잘 수립해 나가시고, 네, 추천 코인으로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 네, 단타 수익 꾸준하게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문자 번호 공일공 칠사구오 삼공이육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십 퍼센트 수익 내기 힘들지만 매일매일 네, 잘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함께 하셔서 좋은 네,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